여름철 에어컨 에너지 절약법 열 가지. 일. 에어컨 적정 온도 유지 이십팔 도. 실내외 온도 차를 오 도 이하로 유지하면 건강에도 좋고 에너지 소비도 줄일 수 있다. 온도를 일 도 높일 때마다 약 칠 퍼센트의 전기 절약 효과가 있다. 이. 선풍기와 병행 사용. 공기 순환이 원활해져 체감 온도가 낮아지므로 에어컨 온도를 낮추지 않아도 시원함을 느낄 수 있다. 삼. 에어컨 필터 정기 청소. 필터에 먼지가 쌓이면 냉방 효율이 떨어지고 전력 소모가 커진다. 최소 이 주 한 달에 한 번은 청소해야 한다. 사. 문과 창문을 꼭 닫고 사용. 냉기가 빠져나가지 않도록 창문과 문틈을 차단한다. 커튼이나 블라인드를 활용하면 열 유입도 줄일 수 있다. 오. 인버터 에어컨은 끄지 말고 약하게 유지. 자주 껐다 켜는 것보다 일정한 온도를 유지하는 것이 오히려 전력 소비를 줄이는 데 유리하다. 육. 타이머 기능 적극 활용. 수면 중 자동 꺼짐을 설정하면 과도한 냉방을 방지할 수 있고 전기료도 절약할 수 있다. 칠. 습도 조절 활용. 습도가 낮으면 땀이 잘 마르고 덜 덥게 느껴지므로 제습 모드를 이용하면 더 효율적이다. 팔. 실외기 주변 정리. 실외기 주변에 장애물이 있으면 열 배출이 원활하지 않아 냉방 효율이 떨어진다. 그늘을 만들어주는 것도 도움이 된다. 구. 열 발생 기기 사용 자제. 티비, 컴퓨터, 전등 등은 실내 온도를 높일 수 있다. 에어컨 사용 중에는 불필요한 전자기기 작동을 최소화하는 것이 좋다. 십. 전기요금 할인제도 활용. 여름철 누진제 완화, 에너지 캐시백 등 정부와 한전의 절전 장려 정책을 확인하고 신청하면 실제 요금 부담을 줄일 수 있다.